안녕하세요. 오늘도 누워서 문학작품 한 편 살펴봅시다. 황석영 님의 삼포 가는 길 지금 시작합니다. 우리의 주인공 영달이 추운 겨울 아침 황량한 벌판에 서서 어디로 갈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일터를 찾아 헤매는 막일꾼인 영달은 가을에 이 공사 현장에 왔다가 이제 겨울이 되어 일이 없어진 겁니다. 한 사내가 영달 쪽으로 걸어오더니 말을 겁니다. 사내는 영달을 아는 사람인가 봐요. 아까 천신의 집에 있었던 것도 알고 있고요. 또 좋은 구경했다는 말도 덧붙이죠. 그 좋은 구경이라는 게 뭐냐면요. 영달이 천간의 마누라와 못할 짓을 하는 걸 천간애한테 딱 들켜버렸던 거죠. 역에 나갔던 청가가 좀 일찍 들어오는 바람에 사단이 난 거고요. 청가가 마누라를 후려패는 동안 영달은 방아실에 숨어 있었죠. 그 사내는 말을 툭툭 뱉습니다. 천가가 마누라를 개패듯 잡았다는 둥, 병신이 된 건 아닌지 모르겠다는 둥, 환장을 했다는 둥. 그러더니 그 여자 재미 본 게 영달뿐만은 아니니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말까지 하죠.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툭툭 말을 뱉으니 영달은 화를 내기도 그렇고 해서 그냥 픽 웃고 말죠. 두 사람이 서로에게 묻습니다. 사내는 영달에게 얼마나 있었는지를 묻고 영달은 사내에게 어디로 가는지를 묻지요. 삼포에 간다는 사내의 말에 영달은 삼포는 벽지나 다름없는데 방향을 잘못 잡은 거 아니냐고 묻고요. 사내는 삼포가 고향이라고 합니다. 사내가 먼저 떠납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죠. 멀리 갑니다. 그 모습이 사라지자 아직 목적지를 정하지 못한 영달은 어딜 가든 말동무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 사내가 간 쪽으로 뛰죠. 영달은 사내를 따라잡고 같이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사내는 고향 삼포를 떠난 지 10년이 넘었죠. 고향에 가도 아는 이가 없을 테지만 나이 드니 가고픈 마음이 들어서 가는 거라 하죠. 두 사람은 드디어 통성명을 합니다. 영달은 이름 석자를 말해주지만 영달보다 네댓 살 더 많은 사내는 정가라고 성만 밝히죠. 영달은 착암기를 다룰 줄 아는 기술자고요. 정씨는 목공, 용접, 구두수선까지 하는 기술자죠. 영달이 정씨에게 그런 기술을 다 어디서 배웠냐고 묻자 정씨는 좋은 데서 가르치고 내보내는 집이 있다고 아주 아주 큰 집에서 배웠다고 말해줍니다. 정씨는 큰 집, 그러니까 교도소에 한번 다녀온 거죠. 꽁꽁 얼어붙은 강물 위를 걸으며 영달이 삼포에 대해 물어요. 삼포는 어디 있냐는 질문에 남쪽 끝에 있다 하고요. 사람이 많이 사냐는 질문에는 꽤 길게 답을 해요. 한 10집이나 사는데 정말 아름다운 섬이고 비옥한 땅이 남아돌고 고기도 많이 잡힌다는 말을 하죠. 거기 정착하면 좋겠다는 영달의 말에 정씨는 흐뭇해하고요. 정씨는 영달은 거기 정착할 수 없다는 말도 덧붙이죠. 고향에 대한 자랑스러움, 그 지역 사람인 것에 대한 자부심, 돌아갈 곳이 있다는 안정감, 뭐 그런 느낌도 있어요. 이 부분, 이 장면이, 이 대사가 얼마나 슬픈 건 줄 몰랐죠. 여기까지만 읽었을 때는요.
두 사람은 걷고 또 걷다가 읍내를 발견해요. 어느 읍내에나 있는 서울식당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국밥 2개를 시키고서는 연탄 난로에 불을 쬐며 사내 색과 주인 아줌마가 이야기하는 걸 듣죠. 뚱뚱한 아줌마는 국밥이 좀 늦어질 거라면서 변명 겸 하소연을 늘어놓습니다. 여기서 일하는 색시가 도망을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당 일이 늦어지게 되었고요. 앞에서 말한 내용까지 종합해보면 그 색시는 잠자리 접대도 한 모양이에요. 그런데 오늘 새벽에 그 색시가 튄 거죠. 상당히 능력 있었던 직원이었던 것 같아요. 그 백화라는 색시 덕분에 서울식당이 잘 됐고요. 군인들이 백화 보고 와서 있는 돈 없는 돈 털어서 이 식당에서 술을 팔아줬던 것 같아요. 물론 뚱뚱한 여자 사장님께서는 인정하지 않죠. 식당이 잘 된 건 다 자기 장사 수완 때문이었다고 하고요. 사내들은 색시, 그러니까 백화를 잡는 일이 아주 쉽다고 얘기해요. 어차피 월출에서 기차를 탈 거니까 월출 가는 길 정거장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잡아오면 된다는 거죠. 사내들은 백화를 잡으러 가고요. 뚱뚱한 아줌마는 그년 머리채를 잡아 끌고 오면 대포 한 통 낸다고 하죠. 국밥이 나오자 정씨가 영달에게 지난 겨울에 어디에 있었는지를 물어요. 영달은 지난 겨울을 회상합니다. 대전에서 옥자라는 여자를 만났고 형편이 좀 괜찮아서 함께 할 수 있었고 애도 낳았는데 봄이 되어 자기가 또 실직을 하게 되자 옥자는 서울로 식모살이를 하러 떠나게 되었다는 얘기였죠. 돈 모으면 모여서 살자면서 떠난 옥자인데 떠돌이들이 모였다가 다시 흩어지면서 하는 약속이 무슨 효력이 있겠느냐는 체념 섞인 말도 하죠. 식사를 마친 두 사람이 나가는데 뚱뚱한 여주인이 딜을 시도합니다. 월출 가는 길에 백화란 년을 만나 잡아오면 10,000원을 주겠다는 겁니다. 그년 빚이 5만 원이니 그 정도면 괜찮겠다 싶었나 봅니다. 월출로 가던 그들이 월출과 감천으로 갈리는 길에서 진로를 바꿔요. 월출 쪽은 길이 험하고 감천으로 가도 기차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감천으로 가는 길에 좋은 구경을 하게 됩니다. 붉은 코트 자락을 위로 쳐들고 쭈그렸던 여인이 허연 엉덩이를 쳐들고 속옷을 올리는 모습이었죠. 깜짝 놀란 그 여인은 한쪽 눈에만 쌍꺼풀이 있었죠. 여자는 뭘 쳐다보느냐며 거칠게 욕을 내뱉었죠. 욕이 아주 찰져요. 소설에는 땡땡땡이라고 나와 있지만 누가 봐도 개새끼는 아닌 것 같고요. 씨발놈이나 씨발것이 어울리는 것 같죠. 영달이 백화에게 장난을 걸어요. 뚱보 아줌마가 잡아오면 돈 준다고 했다면서 잡아가겠다며 엄포를 놓죠. 백화는 그런 영달의 가슴팍을 밀쳐 엉덩방아를 찍게 만들죠. 그리고 나서 백화의 일장연설이 시작됩니다. 이건 뭐 자신의 이력과 가치관 그리고 의지를 나타내는 강연을 방불케 하네요. 요약하자면 뭐 난 산전수전 다 겪고 단맛 쓴맛 똥맛까지 다 본 년이니 어디 가서 한번 달라면 주겠지만 나 잡아갈 생각은 말아라 뒤지기 전에, 이런 거였죠.
장난이 그치고 세 사람은 함께 길을 걷죠. 정씨가 백화에게 어디 가느냐 묻자 백화는 남쪽에 있는 집, 떠난 지 3년 된 고향에 간다 하죠. 영달이 또 이런 애들은 다들 곧 집에 가겠다 한다며 비아냥대요. 근데 이번에는 백화가 톡 쏘지 않아요. 영달이를 찬찬히 바라보며 차분하게 답하죠. 백화는 영달의 말이 맞다고 밤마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해요. 내일 아침에는 고향을 향해 떠나겠다는 작정을 한다고요. 그리고 실제로 가본 적도 2번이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백화는 가명이고 본명은 아무에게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는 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런 말을 해요. 네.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런 말을 하죠, 백화가. 정씨가 제기한 의문, 그러니까 그들은 백화가 월출로 갈 거라 했다는 것에 백화가 시원한 답을 줍니다. 촌놈들이라서 딱 그 정도만 생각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묻지도 않은 얘기를 해줍니다. 그 뚱땡이 아줌마가 말하는 빚은 그것들이 다 빨아먹은 거고 실제로 손에 끼친 거 하나도 없다는 거지요. 백화는 하이힐을 신고 있죠. 백화 때문에 자꾸 지체되죠. 지친 셋은 폐가를 하나 찾아서 거기서 좀 쉬어가기로 합니다. 땔감을 찾아서 불을 피우죠. 백화가 불을 열심히 피우는 영달을 이윽히 바라보더니 아주 치사한 건달인 줄 알았는데 괜찮은 사내였구나 이런 말을 해요. 그런 백화의 칭찬에도 그리고 백화가 영달에게 반한 것 같다고 하는 정씨의 부추김에도 영달은 연애라는 것에 대해 말짱 헛것이라고 부정합니다. 그런 영달에게 백화는 자신의 사랑 이야기를 들려줘요. 갈매기집이라는 주점에서 일할 때의 일이었는데요. 그 주점이 군대 감옥 근처에 있었다는 거죠. 그 감옥 죄수 중 몇몇이 제방공사 작업을 나왔는데 그들 중 하나에게 담배를 쥐어주고 맛난 거 싸들고 감옥 면회실도 찾아가고 하면서 그렇게 2달간 옥바라지를 한 거죠. 그리고 그가 이등병 계급장을 달고 나와서 백화와 하룻밤을 자고 자기 전속지로 떠났다는 거죠. 그 이후로도 백화가 한 달, 두 달 옥바라지를 해서 그가 수감 생활을 마치고 나면 둘이서 하룻밤을 보내고 그리고 그 다음날 떠나가기를 무려 8번 이런 식으로 떠나보내니까 8명이라는 거예요. 백화는 그렇게 남자를 전속지로 떠나보낼 때마다 차부로 가서 먼지 속에 버스가 가리울 때까지 서 있곤 했었죠. 그 시절이 백화 마음에 진짜 평화가 자리 잡았던 때라고 회상하는 걸 보면 참 저는 아직 덜 살아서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아주 모르겠는 건 아니고요. 참 그러네요. 세 사람은 다시 감천을 향해 떠납니다. 곧 사방이 어두워지고요. 백화는 고랑에 발이 빠져서 발목을 삐어버리죠. 영달이 백화를 업어요. 백화가 싫다는 걸 영달이가 달려들어 업어버리죠. 무겁냐는 질문에 영달은 답하지 않아요. 사실 영달에게 백화는 어린애처럼 가벼웠죠. 쇠약해진 탓이라 생각하며 옥자를 떠올립니다. 눈시울이 화끈해졌죠. 백화는 영달의 어깨가 참 넓다는 말을 하고요. 영달은 또 무심하게 답합니다.
셋은 드디어 감천 읍내에 도착해요. 백화는 전라선을 타고 가야 하고 정씨는 호남선을 타야 합니다. 이제 헤어질 시간이죠. 백화는 여비가 없지만 군용차를 얻어 타고 가면 된다 합니다. 셋은 장터에서 팥시루떡을 사 먹는데 백화가 자기 몫의 절반을 떼서 영달에게 줘요. 자기를 업고 와서 힘을 두 배나 썼다면서요. 백화는 영달에게 자기 고향에 같이 가자는 제안을 해요. 일자리를 소개해 주겠다면서요. 정씨도 그렇게 하는 게 좋지 않겠냐고 권하죠. 영달은 잠시 정씨와 얘기를 나누죠. 정씨는 영달에게 괜찮은 여자인 것 같다며 인연이 닿을 수도 있지 않겠냐고 하지만 영달은 여자를 보내기로 결정해요. 그리고 자기가 가진 돈 전부 꼬깃꼬깃한 500원짜리 두 장을 꺼내서 표, 삼립빵 2개, 찐달걀을 사요. 그리고 그걸 백화에게 건넵니다. 그걸 받아진 백화의 눈이 붉게 충혈되죠. 그리곤 더듬거리며 아무도 자기와 함께 가지 않느냐 묻고요. 정씨가 우리는 삼포로 간다는 말을 하죠. 정말 잊지 않겠다는 말을 남기고 백화는 개찰구로 갑니다. 그러더니 다시 두 사람에게 돌아와요. 다시 돌아온 백화가 자신의 본명을 말해주죠. 누구에게도 말해주지 않았던 자신의 본명을 그 두 사람에게 말해주고 다시 떠납니다. 그렇게 백화가, 아니 점례가 떠나죠. 백화, 아니 점례가 떠난 뒤 영달이 혼잣말을 해요. 저런 여자들이 시골 생활을 배겨낼 수 있겠냐고 말하죠. 그 어떤 축복이나 위로보다 진한 마음이 담겨있는 비아냥이네요. 점례를 보내고 앉아있는 두 사람에게 한 노인이 말을 걸어요. 삼포에 간다는 정씨의 말에 노인은 자기 아들도 거기서 공사일을 한다고 하죠. 정씨는 깜짝 놀라요. 고기잡이나 하고 감자나 매는 곳에 무슨 공사냐고 되묻죠. 정씨가 10년 만에 고향 삼포에 간다는 걸 듣고 노인은 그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게 당연한 거라면서 설명을 해줘요. 이제 거기는 더 이상 섬이 아니고 방뚝으로 연결된 육지나 다름없다는 얘기를 해주고요. 관광호텔을 여러 채 짓기 위해 큰 공사판이 열렸다는 거예요. 옆에서 듣고 있던 영달은 아무 생각 없는 사람처럼 일자리 구하기 쉽겠다는 속없는 얘기를 해대고요. 정씨는 고향이라는 마음의 정처를 잃고 한순간에 영달과 똑같은 입장이 되었음에 망연자실합니다. 기차는 도착했고 다시 눈발이 날리는 어두운 들판을 향해서 달려가죠. 그리고 소설이 끝납니다. 근데 그 기차에 두 사람이 탔는지 한 사람이 탔는지 아무도 타지 않았는지는 소설에 나오지 않아요. 저만 모르는 건가요? 불친절한 소설입니다. 생계를 위해 고향을 떠났다가 이젠 갈 길을 잃어버린 고달픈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이 소설. 이 소설은 1973년 신동아를 통해 발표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